자, 수능독해 오 번을 볼게. Some people believe it's okay uh, to eat food that has fallen on the floor. 자, 여기 봅시다. 사람들은 믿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믿는 내용, 목적절이 나오겠죠. It's okay. 요 가주어예요. 요 가주어겠죠? 가주어. 그 다음에 to eat. 요게 진주어가 되겠죠. 자, 음식을 먹는 것도 괜찮다라고 믿는다. 어떤 음, 음식이에요? Has fallen. 자, 마루에 이미 떨어져 버린, 현재 완료죠. 이미 떨어져 버린 음식을 먹는 것도 괜찮다라고 몇몇 사람들은 믿는다. As long as. 자, 요거는 하나로 뭐뭐 하는 한이라는 뜻이에요. 접속사 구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뭐뭐 하는 한. 요 long 대신에 far 써도 되죠. far, as far as 이렇게 똑같아요. 음. As long as, as far as 뭐뭐 하는 한. 자, you pick it up. 여러분이 집어드는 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게 it이 대명사이기 때문에 타동사 pick과 전치사 어, 부사 up 사이에서 요 위치, 요 위치, 요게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pick up 이 다음 틀리겠죠? five second. 자, 오 초 안에만 주워 먹으면 아무런 예, 문제가 없다. 아, 이게 오 초 안에 주워 먹으면 괜찮으면 정말 땅거지를 양산하는 그런 이상한 이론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나 researchers have now proven. 자, 이 연구자들이 현재 현재 밝혀냈다. 현재 밝혀냈다. 이게 완료랑 조금 안 어울리잖아요. 그렇죠? now라는 표현이 흐름 시제랑 좀 안 어울리는데 어, 그냥 원문이 이렇게 쓰여져 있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명확한 과거 시제랑은 안 쓰이지만 명확한 현재 시제랑 안 쓰인다라는 그런 문법은 없거든. 그죠? ago 같은 거랑 현재 완료랑 같이 못 쓰잖아요. 됐니? 자, 된 걸로 여러분 이해한 걸로. 자, 현재 완료다. 음, proven 증명했다. 이것이 잘못됐다고 증명했다. 이때 prove가 오형식으로 쓰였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쓰인 거고 어, to be라는 이 부분은 이거 생략 가능합니다. 생략도 가능한 부분이죠. 그래서 만일에 이제 to be를 빼버리고 this false 이렇게 써도 틀린 게 아니다. 다만 목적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다라는 정도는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죠. 어, they tested four kinds of food. 자, 그들은 그 연구자들은 네 가지 종류의 이제 음식을 실험했는데 수박이랑 이제 gummy 같은 껌 같은 캔디, 찐득찐득한 캔디죠, 그죠? 어, 그런 거, 젤리네, 젤리, 젤리와 그다음에 buttered and unbuttered bread, 버터 발린 거랑 안 발린 빵 이렇게 어, 체크를 해봤단 말이지. 땅에 떨어뜨렸다가 주워 먹은 건 아니겠죠. 예, 뭐 얼마나 오염이 되는지 봤겠죠. They found that, 자, 그들이 알아낸 게 무엇이냐? Uh, the wetter the food was, the faster it became contaminated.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잖아요. 그렇죠? 너무 단순해서 뭐 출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자, 봅시다. 그 음식이 the wetter, 더 촉촉할수록, 더 습기가 있을수록 the faster, 더 빠르게, 여기는 부사 비교급이에요. 그렇지? 더 빠르게 그 음식은 became contaminated, 오염된 상태가 된다. 오염되는 거죠. 오염시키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contaminating 하고 쓰면 안 되죠. contaminated, 더 빠르게 오염이 된다. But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하게도 they found it was possible. 자, 그들은 알게 되었다. It was possible. 가능하다는 것이 알게 되었다. 뭐 음식이 to become contaminated. 자, 오염된다는 것을, 오염된 음식이 오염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Almost, 거의 이 말이죠. 거의 거의 그렇죠? 네, 거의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죠. It hit the floor. 그 음식이 때리자마자, 마룻바닥을 마룻바, 마룻바닥을 때리자마자, 거의 때리자마자죠. 거의 때리자마자 예, 오염이 돼버린다. 그러니까 닿자마 오 초가 아니라 하나 둘이 아니라 딱 닿자마자 오염이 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말이죠. 요건 거의 닿자마자. 요건 내용을 좀 알, 알아볼까? 거의 닿자마자 아, 오염이 된다. 자, 시간이 걸린 게 아니라 almost as soon as, 거의 닿자마자, 거의 닿자마자 됐지? 자, 그 밑에 봅시다. So 그래서 no matter how quickly you pick it up. 자, 아무리 뭐뭐라 하더라도죠. No matter how quickly. 이거 부사죠. 부사를 앞으로 당겨낸 거죠. 아무리 빠르게 네가 그것을 줍는다 하더라도 bacteria, 박테리아는 자, may have 피피죠. 뭐 뭐였을지도 모른다. may have 피피 알죠? 모르나? May 음, 다 있을까? May have 피피. 뜻 모르는 사람 알아야 돼. 뭐 뭐 였을지도 모른다. 뭐 뭐 였을지도 모른다. May have reached. 자, 어, 자, 닿았을지도 모른다. 여기 여기 it은 floor이죠. floor. 마루. 박테리아가, 아, 잠깐 잠깐, 마루 아니, 미안해 미안해 하네요. Floor, food다, food. 이렇게 되겠죠. Food. 이 it은 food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빨리 주워 들었어도 아무리 빨리 주워 들었어도 예, 박테리아가 먼저 음식에 닿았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겠죠.
The test also showed that, 자, 요 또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나오죠, 그죠? the 비 the 비. 그 테스트는 또한 보여주었다. 더 오랫동안 음식이 있을수록, 여기 was 있다겠죠. 마루 위에 있을수록 더 많은 박테리아를 그것은 축적한다. 이때 그것 이거 음, 음식이죠. 음식. Food죠. 요거는 음식이 축적시킨다 박테리아를, 목적어를 앞으로 끄집어낸 거죠. 맞니? 이거 수동 아니다. 음식이 쌓아놓는다. 축적한다. 이 말이 되겠죠. 됐어요. 예, 요 수동 아니다. 자, 그 다음에 따라서 while picking up dropped food 어, quickly can minimize contamination. It doesn't necessarily prevent it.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어, while 동안 또는 반면에 picking up dropped food. 자, dropped 하는 부분이 떨어진 음식이죠. 떨어진 음식이죠. 을 빠르게 빠르게 어 잠깐만. 예. 떨어진 음식을 빠르게 이렇게 되죠. 집어드는 것 이렇게 되겠죠. 집어드는 것이 최소화시킬 수는 있겠지만, 오염을 최소화시킬 수는 있겠지만 not necessarily 하게 되면 요거는 부분 부정이잖아요. 부분 부정. 부분 부정. 반드시 뭐뭐는 아니다죠. 반드시. 이게 필수적으로 이 말이니까 반드시 써줄까? 필수적으로, 필수적으로 뭐뭐는 아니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꼭 그것을 어, 막는 것은 아니다. 이때 it은 뭐겠니? 이때 it은 뭐겠니? Contamination이죠. 오염. 오염을 막아내는 것은 아니다. 오염을 막지는 못하지만 뭐 할 수 있다? 최소화할 수는 있겠다. 됐어요. 이것도 작문. 왜냐하면 이거는 뭐 특별한 문장 구조는 없는데 여기 보면 요 수식 관계가 약간 약간 복잡하죠. 거기다가 뭐야? 결론부잖아. 그쵸? 예. 그래서 그 결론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단어, 열네 단어네요. 열네 단어 정도의 결론부는 또 이렇게 약간 수식 관계가 복잡한 것은 어, 뭐 출제할 수는 있, 있어요. 출제할 수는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부분 부정이 또 이렇게 쓰였기 때문에 음, 출제는 충분히 가능한 지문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제 내용 봐야 되겠죠? 내용. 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인가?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의 생각은 필자의 생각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각을 먼저 가지고 오는 거야. 그 주제가 아니라 이건 일단 도입이지. 말꺼내기지. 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오 초 내로 줍기만 그 먹는 괜찮다고 생각한다. 해서 일반적인 통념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가지고 오죠. 그러나, 그러나 연구원들은 이것이 거짓이라고 밝혀냈다. 말을 이렇게 끄집어낸 거죠. 자, 연구원들이 거짓이라고 밝혀낸 것. 이게 연구원들이 밝혀낸 것 실험이겠죠. 실험. 그들은 뭘 했느냐? 네 종류의 음식을 실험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전제는 뭐냐면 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오 초 내로 줍기만 하면 먹는 것이 괜찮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거짓 증명, 실험으로 이것을 거짓으로 증명한 내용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일단 실험이 쭉 나오죠. 별로 없어요. 쭉 이렇게 네 종류 음식 실험하니까 더 촉촉할수록 습기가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맞죠? 또 잘 묻고 물기가 있으면 바닥에 있는 것들이 잘 묻잖아. 하지만 더 중요하게는 음식이 거의 바닥에 떨어지자마자 오염되는 것이 가능하다. 음식이 거의 바닥에 떨어지자마자 오염되는, 오염될 수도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무리 빨리 줍더라도, 아무리 빨리 줍더라도 박테리아가 먼저 음식에 닿았을지도 모른다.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또한 이 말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첫 번째 내용은 뭐냐면 아무리 빨리 주어도 박테리아는 침범한다. 그 두 번째는 추가적으로 여기 더해서 더 오래 있으면, 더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박테리아가 더 많이 늘어난다. 이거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죠. 별게 없어요. 자, 그러므로 떨어진 음식을 빨리 줍는 것이 오염을 최소화할 수는 있지만 오염을 막아주는 것은 아니다. 이게 결론이죠. 어, 떨어진 음식을 빨리 줍는 것이 오염을 최소화할 수는 있지만 오염을 막지는 못한다. 이거죠. 위에서 일반적 통념에 대해, 일반적인 통념에 대해서 실험을 통해 그것이 이제 사실과 다르다라는 걸 밝혀낸 정도의 이야기죠. 뭐 복잡한 논리는 없다. 됐니? 오케이.